Ayo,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TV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비보이 피직스. 자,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은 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요청을 해주셨어요. 바로 WPS 2017년도 비보이 킬의 battle입니다. WPS가 뭔가 하면 World Power Move Series라고 세계에서 제일 큰 power move battle 대회라고 할 수 있죠. 정말 세계에서 내놓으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power move들이 다 총출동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비보이 킬이 다 smoke를 해버렸어요. 자, 비보이 킬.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술을 보여줍니다. 이 킬이. 제가 이제 스킬을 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스킬 하는 사람으로서 웬만한 스킬을 보고 저는 놀라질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봐도 킬의 move는 저거 말도 안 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그거 뭐야, 저거 우주 기술 아니야, 뭐 이런 기술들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상대편들이 많이 진짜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power move들이 참가를 했는데 그 power move와 진짜 비교가 안 되는 그런 move를 보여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보면서 이거를 제대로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러 가봅시다. Let's go! 자, 배틀 시작합니다. J1. 자, 먼저 보실 것은 J1 vs 비보이 킬입니다. 자, 킬 먼저 나왔죠. First. Let's go! 오, chair에서 19 한 손으로 다시 한번 chair. 오, chair에서 19 한 손으로. 역시 이 chair에서 한 손으로 19 올리는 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건데 너무 쉽게 해서. 자, 그리고 J1이라는 친구. 이 친구는 킬의 영향을 많이 받은 친구 같아요. 아프리카 계열인데. 카메라맨 뭐 하는 거예요? 카메라맨 배틀 보는 게 아니고 일해야죠. 오, 한 손에 한 elbow로 저렇게 이제 chair에서 올리는 동작들 이런 게 많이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보이 킬. 오, air flare, one hand, one hand 정석이죠. 오, 한 손으로 19 하면서 낮게 각도를 내려서 오, 콤비네이션 좋았습니다. 그리고 J1. 이 친구 영상 나왔을 때 저는 진짜 이제 킬을 능가하는 친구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Air flare, 한손 elbow. 오, 되게 어려운 기술을 하다가 좀 실수가 있었어요.
이 친구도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연습 영상 봤을 때보다는 조금 완벽하지 못한 게 있네요. 자, 이렇게 킬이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battle은 비보이 릴지 vs 킬. 릴지 뭐 세계적인 비보이죠. 레드불올스타. 와, 특이하게, 굉장히 독특하게 palm으로 들어갔어요. One hand elbow. 아, 살짝 실수. 19에서 chair, air chair, one hand pop. 예. 자, 아무리 릴지지만 우리 또 킬이 한테는 안 되죠. 킬 나왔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동작을 보여주는 킬. 오, shit. 와! 오, shit. 와! Air chair에서 elbow 한 손으로 다. <gasps> Elbow spin. 아, 진짜 말도 안 돼. 자, 그리고 릴지 second. 오! 약간 큰 실수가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포기하고 들어갑니다. 자, 킬의 반격. 살짝만 해도 이제 이길 것 같은데. 두 손으로 19에서 두 손으로 올렸어요. Trap. Air flare. 옆으로 이동하면서 air flare. 아, 깔끔하게 그냥 실수만 하지 않으면 이긴다. 자, 이렇게 또 비보이 킬이 이겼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결승입니다. 결승은 누구와 하는가? 바로 비보이 바비랑 하게 됩니다. 아, 비보이 바비는 뭐 항상 결승을 봐요. 전에는 이제 포켓이랑 결승전을 했었는데. Air flare, F 역 elbow spin, 자, 역 shoulder spin. 자, 비보이 바비 스타일의 popping air trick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비보이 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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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
와, 이 뭐 사실 기술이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난이도가 3, 4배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다 한 손으로 하니까. 난이도로 봤을 때 진짜 세계 원탑, 끝판왕. 아무리 이런 동작을 해봤자 heel 동작 하나에 이렇게 그냥 다 smoke 당합니다. 오, 이거 move 좋아요. Elbow hopping air trap freeze. 약간 뒤로 넘어가서. 자, bboykill. 야, elbow에서 19 flare shoulder spin. 깔끔하게 이렇게 끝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WPS는 두 라운드를 하고 이렇게 잠깐 쉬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쉬는 시간. 그리고 마지막 3라운드를 합니다. 아, 사람들이 뭐 지금 다음 라운드 보고 싶어서 이렇게 환호를 보내고 있는데, 자, 법이 약간 좀 화난 것 같은데 자기 마음대로 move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Flare 오 1.5 중심에서 올려서 라인 09. 아, 09 이 친구 잘한다. Hopping elbow. 와, 마무리 freeze. 오, 이번에 잘했다. 이거 바비. 자, 킬. 오, 오, 와, 예. 이제 결승 무대만큼 되게 둘 다 화끈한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남자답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뭔가, 자, 이렇게 해서 winner는 비보이 킬이 이겼습니다.
축하합니다, bboykill. 예, bboykill 이렇게 WPS 2017년도 우승을 하게 됩니다. 진짜 세계 최대 power move 행사인데 거기다가 정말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power move들 모아놨는데 거기서 너무 쉽게 이겼어. 사실 너무 쉽게 이긴 것 같은데 왜냐면 킬이 하는 기술이 너무 어려운 기술이에요. 다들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두 손으로 이렇게 하는데 킬이 나와서 이렇게 한 손으로 다 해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올렸다 한 손 올려서 돌고 막 이런 기술이 진짜 상대방이랑 이렇게 기술을 비교했을 때 이 차이가 너무 크게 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J1이라는 친구가 약간 킬이랑 비슷하게 하잖아요. 한 손으로 다 하고. 그래서 제가 이 친구가 처음 나왔을 때 와, 진짜 이 킬을 이을 수 있는 그런 테크니션이 나왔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실전에서 보니까 이게 좀 또 킬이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킬처럼 이렇게 쉽게 하면서 또 완벽성 있게 하는 사람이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쥬스TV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TV 예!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보이 피직스. 오늘 이렇게 나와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사람이 많았던 적이 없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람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我们去哪
关的，很多人。
자, 먼저 도착했어요. 오늘 진짜 사람 많이 나와. 谢谢. 그냥 내리고 이 안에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버릇은 제가 예전에 워낙 많이 잃어버려서 이 버릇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머리 자르러. 아, 진짜 머리 지금 3달 가까이 안 자른 것 같은데? 예, 머리를 다 잘랐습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하네. 매니저 辛苦了. 아, 매니저 눈치를 보는 느낌인데 내가? 아, 먹고 싶다.
不过
커피. 这个是哪里的特色？韩国吗？
这个是中国的 style 吗？
中国的 style，但是这个看韩国这个什么海鲜떡볶이 맛있어 보인다. 谢谢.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길거리인데 그래도 앉을 자리를 찾았어요. 맛있겠다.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또 그 해물을 좋아하니까. 3, 2, 1. 우와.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오징어를 먹냐 아니면 떡을 먹느냐. 떡을. 비보이 피직스의 먹방. 먹는 건 안 보여주고 음식이 사라지는 것만. 제가 오징어 잡는 기술을 보여드리죠. 이번엔 떡.
자, 이번엔 이거 学吧。你们是学生还是上班了？ 맛있어 보입니다. 看起来好吃呀. Get it! 자, 그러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오래 기다렸어. 오, 자, 비주얼. 맛있어요. 好吃. It's so soft. Enough salty, you know? 아, 이거 진짜 맛있다. 好吃吗?
음.
<laughs> 오케이.